오늘 할 이야기는 사귀지도 않는데 여행을 같이 가자고 하는 여자 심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당연히 정말 그냥 편한 사람으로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이 사람과 뭔가 관계 발전을 하고 싶거나 이렇게 나뉜다고 생각을 해요. 만약에 여자분이 내가 이 남자랑 뭔가 발전을 하고 싶어, 그것만큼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여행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. 왜냐고 뭔가 가둬져가지고 단 둘한테만 집중할 수 있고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여자분이 여행을 가자고 한 거예요. 그랬을 때라면 뭐라도 생겨야 돼요, 여러분. 여행을 가는데 아무것도 안 생길 수가 없어. 적어도 손을 잡는다든지 스킨십이 좀 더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집에 가기 싫다라고 붙잡는다라든지 상대방이 나를 뭔가 유혹하는 것 같은 그런 제스처나 그런 행동들이 들어가야 돼요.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술을 안 마시는 분이라면은 좀 다르겠지만 그래도 술을 마시는 분이라면 술을 마시고 운전을 못하게 만들어! 운전하게끔 만들지 않아. 운전 못하게 만들어야 돼. 이런 식으로 좀 흘러간다, 분위기가. 그리고 상대방도 나를 이렇게 뭔가 술 마시고 그윽하게 쳐다본다? 나 지금 오빠랑 있는 시간이 좋아 막 이러면서 좀 멘트를 친다? 라고 하면은 여자분이 정말 상대방을 꼬시기 위해서 여행을 가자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. 당일이 일 박으로 변해요. 두 번째로는 아닐 때거든요. 전혀 아닐 때인데 이게 어떤 심리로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되냐면 이게 같은 동성끼리 갔을 때는 시간도 맞춰야 하고 뭣도 맞춰야 되고 가끔 피곤할 때가 있어요. 그리고 뭔가 내 마음대로 편하게 막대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근데 뭔가 그래도 내 말을 잘 들어줄 것 같은 남사친이라든지 그런 오빠가 있어. 이러면 정말 안타깝게도 그 오빠를 약간 자기가 이용하는 거예요. 운전을 해줄 수 있는 오빠. 그리고 가서도 어느 정도 나를 여자로 생각해서 나를 어느 정도 배려해주는 사람. 그런 사람이랑 사실 여행을 다니거나 하면은 내가 편하거든. 완전 모든 게 편하진 않겠지만 적어도 상대방이 선을 넘어오지 않을 사람인 건 알아. 이러면 이분이 나한테 기본적으로 하는 그 매너가 있단 말이야. 그 매너가 편한 거지. 동성이랑 갈 때랑 느낌이 되게 심리적으로 다른 거예요. 자, 이럴 때는 만약에 일 박 이 일로 갔어요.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무 일이 안 생기고 보통은 이제 당일치기로 간다고 했으면 그냥 당일치기로 돌아옵니다. 어, 상대방한테 술 먹이지 않아요. 내가 힐링하고 싶은데 이거에 대한 불만 없이 어, 상대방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는, 내 말을 잘 들어줄 것 같은 그런 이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가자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야. 또 이런 경우는 이제 그거죠. 여행을 갔다 왔는데 그 이후에 뭐 딱히 뭐 그런 거에 대한 제스처라든지 뭔가 반응이라든지 이런 게 뭐 달라지지 않거나 똑같거나 이러면은 그냥 그래서 같이 간 겁니다. 그런 관계를 좀 눈치를 잘 채야 하는 게 있어요. 근데 그 배려를 받으려면 또 알아. 또 내가 아무것도 안 해줄 수는 없어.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솔직히 말하면 사귀지 않은 상태에서 여자분이 여행을 가자고 하는 경우면 저는 이 사람을 진심으로 좋아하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하는 제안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지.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런 꼬시려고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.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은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하고 이 사람한테 마음을 얻고 싶고 사랑하고 싶은 상태의 사람이라면 여행을 가자는 제안을 보통 하지 않아요. 사귀고 나서 이렇게 멘트를 치겠지. 아, 우리 다음에 이런 데 가도 되게 좋겠다. 오빠도 바다 좋아한다면서 나중에 오빠랑 가면 되게 좋을 것 같아. 전제 조건이 오빠랑 사귀고 나면 뭘 하고 싶다가 되는 거지. 어, 지금 갈래? 이게 아니게 된 거야.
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대체적으로 여자분이 여행을 같이 가자고 하면 남자분들은 많은 오해를 하거든요. 이제 이러신 분들이 되게 많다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사귀지 않은 상태에서 여행을 가자고 한다면 아, 난 여자친구 아니면 여행 안 가. 이런 식으로 선을 긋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본인이 여자분을 좋아하신다면요. 음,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는 하도록 할게요. <laughs>